11월에 신청하면 공짜 돈 준다 는 말 요즘 많이 보이죠? 정말 그럴까요? 잘못된 정보 믿다가 진짜 받을 돈 놓칩니다. 스마트폰 화면을 두 번 톡톡하시면 팩트체크 바로 해드립니다. 네, 좋아요. 첫째, 근로장려금 최대 330만원? 맞아요. 하지만 신청은 매년 5월입니다. 11월 아니에요. 둘째, 월동 난방비 5만원? 이건 전국 공통 지원이 아닐 수 있어요. 지자체 확인 필수. 셋째, 취업성공수당 50만원? 이것도 특정 프로그램 참여자 대상입니다. 아무나 11월에 신청하는 거 아니에요. 넷째, 에너지바우처 최대 30만원? 이건 지금 12월 말까지 신청 가능합니다. 이건 맞아요. 대상자인지 꼭 확인. 다섯째, 평생교육바우처 35만원? 이것도 매년 초 1, 2월 신청입니다. 11월엔 못 받아요. 각 지원금 상세 내용은 설명란 참조. 결론. 에너지 바우처 빼고는 11월 신청이 아닙니다. 정확한 정보 확인하시고 받을 수 있는 혜택 놓치지 마세요. 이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